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의 시선의 이순남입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기가프레스의 도입 목적을 트위터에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장난감 자동차를 만드는 것 같은 방식으로 실물 크기의 자동차를 만들려 한다고 했습니다. 미래차를 바퀴 달린 스마트폰으로 정의한다면 미래차 생산은 장난감차 만드는 것처럼 단순하게 할 수도 있다는 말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일론 머스크가 주장하는 말이 의미가 무엇인지를 기가 텍사스 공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중심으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내연기관차 생산을 대표하는 도요타는 약 삼만 개의 부품을 약 육만 개의 하청업체로부터 조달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생산은 대물 프레스 부품을 press shop에서 찍어내고 바디 공정에서 약 천여 대의 로봇이 자동으로 용접하면서 body in white를 생산합니다. Body in white는 도장 공장으로 이송되어 도장이 됩니다. 이후 부품업체에서 조달된 시트 등 여러 가지 부품을 조립하고 최종 검사 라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도요타는 이 모든 과정에서의 loss를 최소화하기 위한 just in time 방식과 원가 절감 노력으로 한 시대를 풍미해왔습니다. 한마디로 도요타의 경쟁력의 원천은 생산 현장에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생산 현장인 공장을 또 하나의 상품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로 오면서 부품 수는 이만 개 이하로 줄어드는데 테슬라는 이것을 획기적으로 더 줄이면서 기존 자동차 산업의 소재부터 부품, 조립의 value chain의 상식을 파괴했습니다. 배터리, e-axle, 반도체 칩, 충전 설비 등 코어 부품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제조를 포함한 value chain 전체를 독자적인 시스템으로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반도체 공급이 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소프트웨어를 변경하여 조달받지 못하는 반도체 기능을 대신하도록 하여 생산 감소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테슬라는 부품 점수를 더 줄이면서 가능한 한 장난감 차처럼 차를 조립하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사 층으로 이루어진 텍사스 기가 팩토리의 건물 총 면적은 구십이만 구천 평방미터로 매우 큰 편입니다. 기존 업체들이 공장과는 다르게 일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프레스 공정 이외에 기가 프레스가 설치된 캐스팅 공정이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했습니다만 장난감 차처럼 만든다는 의미, 그 첫 번째는 각각 백 개의 프레스 부품으로 이루어진 front와 rear underbody 부품을 단 하나의 부품으로 만든 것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기존 자동차 업체 중에도 이전부터 큰 부품을 알루미늄 캐스팅으로 만든 예는 있습니다. 수바루의 수평대향 엔진을 만드는 주조기를 보면 기가프레스가 거대하다 해도 크기는 비슷한 정도로 보입니다. 그러나 주조기를 테슬라처럼 바디 부품에 적용한 예는 그리 많지 않지만 비엠더블유는 시도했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이천삼 년 출시했던 이육십형 오 시리즈에서 엔진룸 전체를 알루미늄 합금의 박판과 압출 블록, 주물 조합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그냥 실패를 했습니다. 십삼 년이 지난 이천십육 년 지삼십형 오 시리즈에서는 프론트와 리어의 좌우 스트럿 타워 주변에 알루미늄 주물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엔진룸 내의 좌우 사이드 멤버와 캐빈 후방의 좌우 rear side member를 각각 damper top mount가 되는 부분까지 일체로 주물 부품을 이용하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기존 업체들의 시선이 높이와 기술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테슬라는 비엠더블유 등 기존 업체들이 하지 못했던 것을 매우 짧은 시간에 해냅니다. 여기 그림은 모델 Y의 구조입니다. 왼쪽의 그림은 프레스로 성형한 부품들을 용접하여 조립했던 기존의 방법이고, 오른쪽은 기가프레스로 만들어낸 일체 성형 부품입니다. 천여 개 이상의 로봇이 이런 부품들을 용접하고 반송하는 일을 해왔는데 테슬라는 상당수의 로봇을 줄였다고 하고 있습니다. 부품 점수뿐만 아니라 생산 설비도 대폭 줄여 장난감 차처럼 차를 조립해 보겠다는 의지가 보이지 않습니까? 두 번째 특징은 배터리 셀부터 팩까지를 이 공장 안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셀은 사 층에서 만들고 팩은 삼 층에서 조립되어 이 층에 있는 최종 조립 라인으로 보내집니다. 기존 자동차 업체들이 배터리 팩은 셀을 기본으로 먼저 모듈을 만들고 이 모듈을 모아 팩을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배터리에 대한 기술이 배터리 업체들보다 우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배터리 업체들이 개발하는 대로 이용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배터리를 잘 알고 있는 씨에이티엘, 비와이디와 테슬라는 소위 cell to pack 개념으로 기존의 모듈을 없애고 팩 자체가 강성을 지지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기존의 이일칠공 배터리를 크게 키운 사육팔공 배터리로 배터리 셀수를 사천사백 개에서 천 개 정도로 줄였습니다. 사육팔공 셀 전체를 폴리우레탄으로 접착하여 튼튼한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셀 자체가 힘을 전달하는 구조체로 만들어지면서 모듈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배터리 셀을 줄이고 모듈 공정을 없애면서 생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터리와 시트, 센터 콘솔, 카페트가 이미 조립된 아세이를 자체와 조립하는 방법으로 변경했습니다. 어느 업체에서도 보지 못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테슬라는 모델 S 개발 시 니오처럼 배터리를 교환하는 시스템을 고려하여 배터리 팩을 하부에서 볼트로 취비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지금 폭스바겐, 현대차 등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이 추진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모델 쓰리에서 이 시스템을 버립니다. 모델 S나 다른 차들처럼 배터리 팩을 차량 하부에서 볼트로 취부하는 방식이 아니라 차 실내에서 여섯 개의 볼트로 고정하는 타입으로 변경했습니다. 배터리 팩을 탈거하려면 시트는 물론이고 카펫까지 다 탈거하고 나서 안에 있는 볼트를 풀어 배터리 팩을 내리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복잡한 방식을 테슬라가 왜 했는지라는 많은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사육팔공 배터리를 탑재한 차에서는 그 의문이 풀렸습니다. 테슬라 엔지니어들은 미리 앞으로 적용될 사육팔공의 cell to pack 개념을 미리 반영하여 그렇게 설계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샌디멀로 팀이 사육팔공 배터리 탑재 차량의 배터리 탈거 모습을 보십시오. 놀랍게도 배터리 팩 위에 시트가 조립되어 있습니다. 시트가 조립된 채로 그대로 배터리와 함께 탈거할 수 있습니다. 사육팔공 배터리 팩 자체가 강성을 갖는 구조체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 팩 위에 시트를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을 설치하고 시트를 미리 취부하는 방식으로 변경한 것입니다. 시트를 조립하는 광경을 보신 분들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도장을 마친 바디가 최종 라인에 들어오면 도어를 조립하기 전에 로봇이 고개를 부리는 것처럼 시트를 side structure와 부딪히지 않게 차 안으로 옮겨 놓습니다. 고정할 자리를 몇 번 찾은 후에 작업자는 좀 불편한 자세로 플로어에 붙어있는 브라켓에 시트를 고정하게 됩니다. 테슬라는 이런 불편한 공정을 없애면서 작업이 편안함을 추구하였고 조립 시간도 대폭 단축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팩 위에는 카펫 시트뿐만 아니라 center console assembly까지 미리 조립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장난감 차처럼 만든다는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차량 한 대당 생산 시간에서 폭스바겐보다 스무 시간 앞선 이유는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조립시간 단축, 제조 코스트의 대폭적인 다운을 도모할 수 있지만 고객 입장에서 보면 불안한 부분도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했습니다만 차량이 충돌했을 때 이 거대한 알루미늄 구조를 어떻게 정비할 것인가, 여기에 아직까지 테슬라가 내놓은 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배터리 팩 수리 가능성입니다. 원통형 배터리 안에는 빙빙 감겨진 길이 사 미터 정도의 얇은 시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터리 안에 전자는 이 거리를 이동하여 충방전을 해왔기 때문에 발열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사육팔공에서는 전자가 그림에서 봤을 때 횡방향으로 십 센티미터 정도만 이동하기 때문에 배터리에 열이 나는 것을 최소화하면서 화재의 가능성을 줄였습니다. 그러나 고장이 나면 수리 가능성은 제로라고 보입니다. 사육팔공 배터리 팩을 차체에서 탈거한다 해도 통째로 바꾸지 않는 한 어려워 보입니다. 샌디멀로 팀은 특별한 공구를 사용하면서도 폴리우레탄을 제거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또 하나 걱정되는 부분은 충돌, 특히 사이드 충돌 시에 배터리 팩이 안전성일 것입니다. 기존의 모델 쓰리에 비하여 배터리 셀을 커버하는 재질에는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차량 측면의 보강 부재인 side sill과 전지팩 간의 거리는 측면 충돌 시에 배터리 팩의 충격 에너지가 전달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설계됩니다. 사육팔공 배터리가 탑재된 모델 Y의 경우에도 충분한 간격이 있어 보입니다. 이 거리는 보통 모델 쓰리의 경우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였습니다. 독일 에이브이엘 조사 결과에 의하면 아우디 이트론은 이백오십 밀리미터였고 중국 니오의 이에스팔은 백칠십 밀리미터였습니다. 아우디의 반 정도의 공간에서 배터리 팩을 보호하기 위하여 테슬라는 side sill뿐만 아니라 center pillar와 roof rail 등의 인장 강도 구백팔십 메가파스칼급 이상의 고장력 강판을 채용해왔습니다. 이렇게 하여 측면 충돌 시의 전지팩과 운전자와 탑승자의 공간을 변형시키지 않도록 했습니다. 측면 충돌 성능 강화를 위하여 이번 모델 Y에서는 side sill 멤버 내에 추가적인 보강재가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재료 확인은 어려우나 이런 사례는 폭스바겐 아이디 쓰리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정열이 낳은 비전과 현장주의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공장 전개와 설계 개념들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일론은 장난감 차와 같이 실차를 만들기 위하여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지킬 것을 지킨다는 분명한 컨셉을 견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테슬라의 엔지니어들은 지엠이 메리바바 씨이오가 주장하고 있는 무사고, 무에미션, 무혼잡의 시대가 될 것을 이미 상정하고 부품수를 줄여나가는 개발을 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미 테슬라는 전기전자 아키텍처에서도 장난감 차 제작 개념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포르쉐의 타이칸에는 약 팔천 개의 반도체로 구십 개의 이씨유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에이치더블유 삼 점 영이란 중앙집중식 전기전자 아키텍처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두 개의 통합 이씨유와 세 개의 body controller로 단순화를 크게 이루었습니다. 이 부분이 엄청난 테슬라의 가치를 올려준 것처럼 장난감 차처럼 실차를 만들기 시작한 테슬라의 노력을 또 세상은 어떻게 평가할까요? 테슬라의 미래가 매우 궁금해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